내기?
어, 내기? 뭔 내기?
난 여기 아니면 저기야. 건너편. 내 내기.
어, 맞는 것 같아.
그지? 이게 온 사람들만 찐으로 기억하는 걸까? 여기네. 맞네. 못 맞췄지로. 엄마손횟집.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감자채. 이거 맛있어. 먹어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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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내 베스트 반찬.
그렇지, 먹어, 먹어. 오, 맛있어. 맛있다니까? 밑반찬 진짜 맛있어. 이것도 먹어봐.
벵에돔하고 능성어예요.
네.
내장 삶아서 간 다 된 거예요. 그냥 드시면.
그냥 드시.
이게 자연산이라는 증거지. 기름기가 진짜 지린다. 와. 껍질 살렸어 이렇게. 그치? 껍질 살려가지고 약간.
내가 귀염 끝짝 이거 채워준 거.
좋다. 너무 행복하다. 예?
내가 뭐라 말하는 씨.
쏘아 좀.
어쩌고.
짠. 자.
아, 눈이 마주쳐 자꾸?
자꾸 마주쳐.
오.
이게 봐, 이수영이 또 아, 내놔 빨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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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다. 오케이.
근데 민성이 오빠 눌렀는데 폭신폭신했어.
아, 눈알이 만져졌어. 미안하다.
눈알 먹을래? 어.
<laughs> 능성어가 그 박은발이랑 비슷해. 파리과라서, 같은 파리과라서 구별하기도 힘들고.
감정이 좀 있는데 이랬는데 아빠가 에? 하면서 무슨 소리예요? 나는 지역 감정이라고는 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와, 소라 나중에 이거 아버님한테도 말해봐.
야, 이거 봐봐.
아니, 아버님이 나한테 얘기를 했어.
이거 너 심했어. 아, 이거, 야, 이거 심했어.
지역 감정? 아니.
지역감정 맞네. 지역감정 맞네. 지역감정 맞네, 맞네.
목소리 톤이 진짜 맞지? 우리 아빠가 서울 말 쓴다. 에? 무슨 말이에요? 지역 감정이 없는 사람이에요?
강원도 사람인데? 그건 강원도 사람인데?
진짜 웃겨가지고 내 뭐 한 거지 하면서 아빠 뭐지? 근데 우리 아빠가 진짜
까지로 너 먹어.
야, 상용이 형 먹어.
왜?
야, 상용이 형 먹어.
아유, 우리 민상이 먹어.
야,
나 먹게 그럼.
나 아까 먹었어.
내가 먹게.
어, 형 먹어.
감사합니다.
형 두 점 먹어, 세 점 먹어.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아, 음? 오, 이건 힘차게 약동하는 꼬리 부분에 달려 그대로 살아있어 마치 입안을 걷어차는 느낌이 드는구만.
우리도 우리도 저 집 가서 치킨 먹어야 돼.
와.
Yeah.
술 먹어야 형.
동영상 잘 나왔는지 확인해야 된다. 응. 그릇이 예쁘네요.
아니야, 지리야, 지리야, 지려.
지리, 지리, 지리는 말고.
아니, 야, 지린다, 야, 지린다.
이거 먹어도 돼?
어, 먹어. 응. 어. 아, 그 맛이야. 그게 그대 먹방 거야.
치킨도 먹어야 하니까 내일 좀 남겨놔라 다들. 상용이 형 많이 드세요. 그걸 한도 사람인데 자꾸 상용이 형 따르다 보니까 전주 사투리 써.
야, 그러지 말래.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하지마, 하지마. 니 취했어. 니 취했어. 응, 취했어.
야, 취하지 말해.
자존심, 자존심, 자존심. 응, 너 취했어.
당신 밥 먹여주냐?
한번 해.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짠이 마세요. 짠.
말아줄게 그냥. 아저씨 한잔 해요.
아야.
나 한잔 해.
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난 아까. 얘들아, 이거 마지막 먹고 이거 찍고 이제 가만.
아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Code blue. Code blue.
Code blue CPR.
야, 솔! Code blue! 솔 code.
간호솔, 간호솔.
간호솔 code blue.
아니 근데 CPR 준비. Code blue, code blue, code blue, code blue.
Code blue.
오빠 괜찮아요? 소라 너 발가락 솔가. 이게 뭐지? 오빠 괜찮아? 오빠 괜찮아?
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야, 빨리 가.
난
빨리 가. 야, 환자 생명이 최우선이야. Code blue. 빨리 가. 야, 빨리 가. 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오빠 괜찮아? 난 갈 수가 없어.
야, code blue, code blue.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
어.
야, 소라 너 괜찮아?
야, code blue.
야, 귀여워 사람. 무서워.